이 흰색 제품이 굉장히 인기가 많아요. 전기 작업하실 때 굉장히 잘 보인대요. 그래서 저도 전기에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에 한번 어떻게 사용해?
전기. <laughs>
피카츄냐 니가?
안녕하세요. 주안공구 김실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피카입니다. 기존 제품이 구성이 살짝 달라지는 것과 그 다음에 완전 신제품이 출시가 되었어요. 그래서 자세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기존 제품의 구성이 달라진 점, 많은 분들이 찾으셨던 이 철필 심만 안 나오나요 하셨는데 드디어 출시가 되었습니다. 이 철필 제품은 우리 3030 타입 2.8 들어가는 그 펜에 이렇게 심만 바꿔서 사용하시면 돼요. 이렇게 철필은 금속에다가 쓰실 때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따가워. 이렇게 해서 금속 하실 때 이렇게 표시하실 때 마킹하실 때 쓰시는 철심 세트가 아닌 이렇게 철필만 들어있는 구성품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기존에 있던 제품인데 세트 구성으로 나온 빨간색, 파란색, 검정색, 흰색 매직이에요. 이거는 특별히 인기가 많은 흰색이 있었어요. 제가 한번 써볼까요? 흰색만? 오, 너무 예쁘게 잘 나오죠. 예쁘게 잘 나온단 말은 안 해야 되는데 너무 잘 보이는 흰 색깔이 가장 인기가 많았는데 이게 굉장히 써보시면 아실 거예요. 뭐 매직은 매직이죠, 그쵸? <laughs> 이게 케이스로 있어서 뭐 보관하시거나 가지고 다니시기 편하실 것 같은데 그렇게 막 단단하진 않아요. <laughs> 뭐 이런 거 보이시죠? 단단하진 않아요. 딱딱하진 않는 것 같아서 세트 제품으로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1mm 타입의 얇은 매직이에요. 제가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제품은 1에서 4mm로 두꺼운 타입이었거든요. 이 제품 색상은 원래 있던 제품이었어요. 이제 세트로 구성이 된 거고, 이 1mm 타입의 얇은 매직은 아이고, 원래는 흰색하고 검은색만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빨간색과 파란색이 새롭게 출시가 된 거예요. 이 제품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썼던 제품, 이거는 이 두꺼운 제품이에요. 네, 지금 이거는 새로 나온 제품입니다. 동일하게 써보면 이런 느낌이에요. 빨간색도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느낌, 요런 거, 요 정도, 요 정도. 흰색으로도 두께감을 비교해 드릴게요. 이게 두꺼운 매직이었고 지금 제가 쓰는 거는 1mm의 얇은 거예요.
이거는 두꺼운 522 제품. 그 다음에 이거는 얇은 532 제품. 살짝 차이 나네. 이 흰색 두 제품은 인기가 굉장히 많아요. 전기 작업하실 때 많이 사용을 하신대요. 그래서 저도 전기선에 얼만큼 잘 써지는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두꺼운 제품 522 제품입니다. 그리고 얇은 거 532 제품. 이런 느낌. 잘 써지네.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케이스는 완전 단단하진 않아요. 그냥 보관 정도 하실 수 있는 그런 케이스입니다. 불량 아닙니다. 원래 이래요. 받아보시고 놀라시면 안 돼요. <laughs> 이번엔 7070 펜이에요. 0.9 샤프 타입 펜이었는데 원래 다 단품으로 나왔거든요. H심과 HB심이 세트인 구성으로 나왔어요. 각각 70705, 70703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 7070 펜을 보여드리자면은 이렇게 얇은 0.9 심을 넣어서 사용하시는 제품이었어요. 제품은 샤프 타입입니다. 이번엔 샤프 타입의 심이 새로 출시됐어요. 원래는 흑심밖에 없었거든요. 그런데 핑크, 그 다음에 화이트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제가 한번 써보겠습니다. 7070 샤프펜에 핑크 타입의 7031 심을 넣어놨습니다. 한번 써볼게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laughs> 나 이거 쓰고 깜짝 놀랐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잘 써져요. 와, 너무 예뻐, 색깔이. 그쵸? 부러지지도 않아. 저는 되게 잘 부러질 줄 알았는데, 우와, 와. 이번엔 핑크 심으로 다양한 모재에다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게 매끈한 거에는 안 써진다고 아예 써있거든요. 종이 잘 써져요. 나무 역시나. 너무 예쁘다. 그리고 철판, 알루미늄 철 이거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살짝, 자꾸 구조기라고 그러네. 얘는 좀 잘, 약간 이렇게 매끈하면은 조금 안 보이네요. 얘는 원목 필름. 약간 거칠어서 되게 잘 보여요. 그 다음에 얘는 약간 매끈하거든요. 방수 코팅이 돼 있다고 하는데 살짝 이런 느낌? 얘는 세라믹.
화면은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잘 보여요. 얘는 안 되고. 흰색도 한번 해볼게요. 반드시 심은 뒤에서 넣으셔야 돼요. 보이시죠? 흰색이 나왔어. 흰색도 한번 써보겠습니다. 종이, 나무, 흰색이랑 얘는 알루미늄 잘 안 보인다. 미끌미끌한 거 잘 안 보이네. 얘는 철판 보이고, 원목 필름 잘 보이네요. 이런 거 잘 보이네. 여기 미끄러운 거는 잘 안 보이고, 세라믹, 얘는 당연히 안 보이고. 보통 원래는 적심하면은 빨간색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냥 핑크예요. 적심이라 하면 안 돼. 핑크색이에요. 와, 색깔 너무 예쁘고 부드럽게 너무 잘 써지고, 어디 현장에서 사용하실 때 색상이 겹치지 않아서도 좋을 것 같아요. 개수는 한 통에 12개씩 들어있습니다. 금방 쓰긴 할 것 같아. 오늘은 피카의 다양한 제품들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아직도 현장에서 일반 샤프나 펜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보시면은 저 비싼 걸 왜 쓰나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러나 피카 제품 한번 써보시면 또 생각이 달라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무료 나눔은 534 얇은 펜, 그리고 520 두꺼운 펜 세트 총 2개 2개씩 4분께 무료 나눔을 하겠습니다. 더보기창에 가셔서 신청서 작성해 주시고 댓글창에 피카펜 화이팅! 써주시면서 저희 주안공구 응원의 댓글도 함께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오늘도 건강하시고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 핑크색 진짜 예뻐. 핑크색 잘 나올 것 같아.
Could be spending time chasing nights, cruise the one until we see the sunrise. Hit my line, we align. Every night with you's the time of my life, the time of my, the time of my.